수카드 중에서 두 장을 뽑아 진분수를 만들려고 합니다. 만들 수 있는 가장 작은 진분수를 15분의 8로 나눈 몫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. 그럼 먼저 만들 수 있는 진분수를 찾아볼게요. 진분수는 분자가 분모보다 작아야 하고요. 그래서 3분의 2, 5분의 3, 그리고 5분의 2 이렇게 만들어 볼 수 있겠네요. 그럼 통분해서 비교를 해보면 15분의 10, 그리고 15분의 9, 15분의 얼마? 그래요. 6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. 비교를 해보았더니 15분의 10이 가장 크고 15분의 6이 가장 작네요. 그래서 5분의 2가 가장 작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. 그럼 가장 작은 진분수를 찾아주었네요. 가장 작은 진분수는 5분의 2가 되었고요. 식을 세워주게 되면 5분의 2 나누기 15분의 8이 되겠네요. 그럼 몫은 어떻게 구할 수 있죠? 5분의 2 곱하기 8분의 15로 분수의 곱셈으로 바꾸어 계산해보면 약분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린 4분의 3 이렇게 몫을 구할 수 있겠고요. 기역과 니은, 기역은 4, 니은은 3으로 차례대로 정답 구할 수 있겠습니다.